부활하신 예수님이 첫째 날 제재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 알아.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. 성령을 받으라. 너희가 가서 제사함의 복음을 증거하라. 오늘 우리들에게 이 부운동에 의하여 파송했다는 사실. 두 번째에 나타나셔서 예수님은 그 도마에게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. 오늘 성경에 나타나 있는 이 많은 증거들은 바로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인 것을 우리로 알고 믿게 하기 위하고 누군지 그 예수를 믿으면 생명을 얻는다는 사실을 약속하는 말씀이 요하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지 않고 생명없게 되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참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이 복음을 증거하며 또한 나가서 오늘 우리들 때로는 지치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주님 야단치지 않으시고 격려해 주시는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을 깨달아 주여, 나도 주님 사랑합니다. 부족하지만 주님 사랑합니다. 또한, 나에게 맡겨준 사람들 사랑합니다. 그들 끝까지 사랑함으로, 부흥동에귀하게 쓰임맞는 귀한 축복이 함께하시길 진리의 이름으로 축하합니다